현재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칠 주 연속 상승이라는 이천십칠 년 이후 육 년 만에 가장 긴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추정 수익의 십구 점 육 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십 년 평균보다 약 십 퍼센트 정도 높은 것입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도 또 상승 마감한다 그러면 팔 주 연속 상승하게 됩니다. 주가의 결론, 미래의 주가 방향 전문가 누구도 아무도 모른다는 것 여러분들 모두 인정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는 시장 전체의 투자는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면서 분산 투자와 함께 꾸준한 투자 생활을 해나가면 모든 것은 시간이 해결을 해줍니다. 우리는 시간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당장의 주가의 등락, 이 당장의 주가의 등락에 투자하는 것 아닙니다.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이번에 공유를 했던 부산의 사십 대 자영업자분의 이 투자 방법처럼 아마 여러분들도 반 이상은, 제 생각에 과반수 이상은 꾸준히 이 부산의 사십 대 자영업자 이분 소개한 것처럼 여러분들 금액은 다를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삼천만 원 투자 중인 분들, 어떤 분들은 팔천만 원, 일억, 이억 다 투자 금액은 다를 것입니다. 투자 방법은 반 이상이 여러분들 같으리라 생각합니다. 투자 금액은 서로 다르겠지만 특히 주가 하락기 때에도 불안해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꾸준히 매수를 한다면 몇 년 후면은 개인 투자자도 주식 투자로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해왔던 이 투자 방법을 또 경험한 것을 여러분들과 지금 공유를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잊지 마십시오. 두 가지 알고 계시죠? 분산 투자. 이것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분산 투자와 또 하나, 정액 적립식 분할 매수. 얼마 전에 또 말씀을 드렸었죠. 미국의 공학박사 아버지가 사랑하는 딸에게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딸에게 투자에 대한 조언을 했습니다. 정액 적립식 분할 매수, 매달 일정 금액을 여러분들 월급 한 달 수입 중에 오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일정 금액을 가격에 관계없이 꾸준히 매수하는 방법. 주가가 비싸면 똑같은 금액이니까 적은 수량을 매수하죠. 주가가 하락하면 많은 수량을 매수해서 평균 매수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자, 아직, 어, 지금 팔 거래일 정도 남았지만 지금 올해 거의 다 왔어요. 제가 분산투자 말씀드리고 특히 두 종목에 많은 비중을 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 들어오면서 가장 많은 비중을 두는 것이 삼성전자예요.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얼마 전에도 또 말씀드렸죠? 올해 연말 앞으로 삼 년 후, 오 년 후 수익률을 비교할 것이라고. 자, 수익률을 비교를 한번 해봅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미국의 반도체 어느 정도 수익률 차이가 나는지 말이죠. 연중으로 보면 삼성전자 많이 올랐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우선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를 한번 봅시다. 십삼 년간, 이천십 년부터 십삼 년간을 보면 삼성전자 우선주가 보통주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사백이십사 퍼센트 대 삼백팔십사 퍼센트. 근데 연중으로 오래 보면 지금 수익률이 두 배나 차이 나요. 삼성전자가 삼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삼성전자 우선주는 십육 퍼센트 올라서 딱 두 배 차이가 납니다. 그러나 길게 보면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수익률이 조금 높습니다. 오 년으로 봐도 우선주가 조금 높아요. 그래서 보통주든 우선주든 알아서 결정하시면 되는데 두 종목을 한꺼번에 모으면 이건 중복되는 것입니다. 이건 뭐 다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지금 미국의 반도체와 비교해 봅니다. 연중으로 보면 삼성전자 많이 올랐어요. 올해 삼십이 퍼센트. 그런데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타이거 필반나 육십칠 퍼센트, 코덱스 미국 반도체 칠십사 퍼센트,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 사 대표적이죠. 칠십팔 퍼센트. 구성 종목 다 설명드렸죠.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에이에스엠엘, 삼성전자 이렇게 네 종목을 팔십 퍼센트 두고 있고 나머지 아홉 종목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종목이 들어가서 열 종목입니다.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가장 많이 올랐어요. 소울 한국형 글로벌 반도체 육십팔 퍼센트. 그러면 많이 오른 삼성전자의 두 배 이상입니다. 근데 이것이 오 년, 십 년으로 보면 두 배가 아니라 점점 수익률 차이가 더 크게 나요. 오 년으로 보면 지금 타이거 필반나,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 사, 또 소울 한국형 글로벌 반도체 알고 계시죠? 이거 소울 한국형 글로벌 반도체는 국내 반도체의 이십 퍼센트, 미국 반도체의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어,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것도 국내 삼성전자의 두 배 이상이에요. 지금은 과거와 달리 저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에 많은 비중 투자했었어요. 과거와 달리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같은 원화로 국내 주식을 매수하듯이 똑같이 미국 주식들을 얼마든지 매수해서 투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에서 우리는 투자 중이에요. 연중으로 비교했던 이 이티에프 종목들을 보면 다들 이십일, 이십이, 올해 이십삼 이제 새로 생긴 상장된 종목들이에요. 그러니 오 년 이상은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길어봤자 이 년 됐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이티에프 종목들이 계속 발굴돼서 상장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좋은 종목 나오는 대로 계속 우리가 투자하겠습니까? 아무래도 중복되는 비중들이 있고 특별히 눈에 띄는 것만 여러분들께 또 제가 가끔 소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오 년으로 본다면 지금 이 종목들은 짧기 때문에 오 년 비교를 못해서 타이거 필반나와 같이 가는 에스오엑스에스, 코덱스 미국 반도체와 같이 가는 에스엠에이치를 보면 됩니다. 오 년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팔십팔 퍼센트 수익률, 그런데 에스오엑스에스 이백팔십 퍼센트, 에스엠에이치 삼백십칠 퍼센트. 연중으로 두 배 차이 났던 것이 오 년으로 보니까 두 배가 아니라 삼 점 사 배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또 십 년으로 늘려서 보면 삼성전자 백육십칠 퍼센트, 에스오엑스에스가 칠백오십이 퍼센트, 에스엠에이치가 칠백육십구 퍼센트로 사 점 육 배 차이 납니다. 그러면 연중으로 보니까 두 배 차이 났던 것이 오 년으로 보니까 삼 점 사 배, 십 년으로 보니까 사 점 육 배 차이가 납니다. 자, 십 년 동안 투자했는데 일억을 투자했는데 백육십칠 퍼센트. 그럼 이 점 칠 배 정도 되죠? 약 이억 칠천 정도 예상하면 되죠. 삼성전자 십 년을 투자했더니 일억을 투자했는데 백육십칠 퍼센트니까 이억 한 칠천 정도. 그런데 미국 반도체에 투자를 했더니 일억을 투자했더니 팔억 오천, 이억 칠천이 아니라 팔억 오천이 된 거예요. 어디에 투자를 하고 싶어요? 어디에 투자를 할 걸 생각이 납니까? 이것이 지금 올해 이제 연말, 어, 며칠 남았지만 현재 이 정도 올해 연중으로 차이 나요. 내년 말에 또 보면 얼마큼 차이 날까요? 삼 년 후에 보면 얼마큼 차이 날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삼성전자에 투자하지 마세요가 아니에요. 비중을 줄이라는 거죠. 지금도 국내 종목들 중에 어디에 평생 투자를 하고 자녀에게 물려줄 만한, 어, 주식 무엇입니까? 전문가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지목을 할 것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비중을 많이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내도 좋은 종목들이 있지만 평생을 보유하게 되면 세계 일 등 시장, 수익률도 월등히 좋고 또 백 년 이상의 역사적으로 보면 꾸준히 우상향하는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이 수익률이 훨씬 높고 또 평생을 보유한다고 생각하면 더 안정스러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떤 종목에 아무리 좋아도 지금 올해 보면 코덱스, 어, 방플러스 미국 방플러스, 또 타이거 미국 탑텐 수익률 가장 높죠. 이것은 지금 지나온 결과를 보니까 높은 거죠. 앞으로 어떤 것이 높은 걸지 몰라요. 만약에 코덱스 방플러스나 미국 테크 탑텐에 올해 가장 많은 비중을 뒀다 그러면 수익률이 가장 높은 일 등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결과론적으로 보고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앞으로 내년 말까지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오를까요? 아무도 몰라요, 이건. 그래서 안전하게 분산 투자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률을 가끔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한 종목 선택 잘하신 겁니다. 대신 주가의 하락에 겁내지 않고 꾸준히 몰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개인 투자자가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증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